여기까지. 스톱. 다시 펴시고 모아요. 여기까지입니다. 그렇죠? 폈다가 덮어서 모아주고 펴고 셋, 펴고 넷, 스톱. 폈다가 다섯, 스톱. 폈다가 여섯, 스톱. 폈다가 하나, 펴줘야 돼요. 둘, 셋, 펴고 구부리고 폈다가 구부려, 폈다가 구부리고 폈다가 구부려. 몸 뒤로. 스톱. 그 상태 그대로 왼발이 뒤로 한 발 크게 가시고 같이 가고 들어올려 펴고 둘, 셋, 넷, 스톱. 다섯, 스톱. 여섯, 스톱. 그대로 또 왼발 뒤로 한 발 크게 가시고 같이 가고 당기고 펴고 둘, 셋, 넷, 스톱. 다섯, 스톱. 여섯, 스톱. 하나, 둘, 더 돌려야 돼. 셋, 그렇죠. 넷, 좋아요. 다섯, 여섯, 다섯, 했다가 둘, 여섯, 들어올리시고 스톱. 손바닥이 하늘 방향으로 세웠다가 돌리고 스톱. 세웠다가 돌리고 스톱. 세웠다가 돌리고 스톱. 세웠다가 돌리고 들어올려요. 내리고 셋 빼주면서 넷 빼주면서 스톱. 다섯 빼주면서 올려서 내리면서 스톱. 여섯 또 빼면서 올렸다가 내리면서 스톱. 하나 빨리 돌리고 내리고 돌립니다. 이마 쪽으로 펴고 손목 좀 잠깐 세우시고 이마 쪽으로 펴고 스톱. 힘줘야 돼. 버텨야 돼. 이마 깨져. 이마 깬다. 이마 깨져. 스톱. 손목 꺾이면 안 돼. 너무 펴. 잡고 있어요. 들고 있어요. 힘 주고 있어. 힘. 손목. 힘. 잠깐 힘 주고 있어. 잠깐 주고 있어. 잠깐 버텨요. 그래야 뺄 거예요. 구부리고 펴고 따라와요. 무릎 가만히 있어요. 버텨야죠, 팔. 버텨야죠. 버텨야죠, 팔. 펴주시고. 왼발을 한 발 뒤로 멀리, 더 멀리 같이 가시고, 당기고, 구부렸다가 하나, 펴주고, 둘, 펴주고, 셋, 펴주고, 넷, 펴주고, 쭉, 스톱, 붙이고 있어요. 다섯, 펴주고, 스톱, 여섯, 펴주고, 쭉, 스톱. 다시 한 발 뒤로 쭉 가고, 당겨야 발 펴주세요. 살짝만 구부렸다가 그대로 펴니다. 둘, 좀 많이 안 구부려도 돼. 셋, 이제 쭉 펴야죠. 스톱, 버티고 있어요. 넷, 쭉 펴야 돼. 스톱. 스톱 더 뒤로. 좀만 더 앞으로 있어요. 왼발, 오른발 좀 더 앞으로 펴주고, 그대로 엉덩이를 앞으로 밀면서 스톱. 너무 밀었어요. 벤치에서 엉덩이가 떨어지면 안 돼요. 팔꿈치를 구부려서 앉으세요. 스톱. 팔꿈치 너무 모아지지 않게. 쭉 내려갔다가 엉덩이 뒤로 가야죠. 펴고 발 닿아야 돼. 천천히 구부리고 둘 내려가고 구부려야죠. 폈다가 구부리고 셋, 넷, 천천히 구부려서 스톱. 내려갔다가 펴고 천천히 구부려서 스톱. 내려갔다가 펴주고 천천히 구부려요. 스톱. 내려갔다가 펴니다. 하나, 구부리고 들고 들고 팔꿈치를 조여서 내리고 스톱. 여기 있어야 돼. 내렸다가 밀어주고 스톱. 좁게 조여야 돼. 손목 세우고 밀어주고 스톱. 버팁니다. 구부리고 밀어주고 스톱. 둘, 스톱. 들고 있어야 돼. 셋, 스톱. 넷, 스톱. 하나, 둘, 밀어.
셋, 둘, 넷, 위에 펴, 펴, 옆으로 펴, 더 팔, 쭉 펴, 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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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밀지 말고 어깨 밀고 팔꿈치 펴지 마. 팔꿈치만 펴줘요.